차라리 재판의 만담이 인문학의 농을 건너다 제36탄 광화문 현판을 훈민정음체로 바꿔라. 대한민국 관문인 경복궁 정문 광화문 현판은 경복궁 중건공사 책임자였던 임태영이 1868년 쓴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. 광화문은 조선 태조 경복궁 초창기부터 있었지만 임진왜란 때 전각이 소실되고 기록도 없어 처음 글쓴 이는 오리무중입니다. 게다가 임태영은 1859년과 60년 당시 좌포도 대장으로 천도교를 탄압한 경신박해 주도자입니다. 글씨가 현판으로 걸린 기간도 불과 62년간이라 합니다. 6.25 전쟁 때 소실되어 지금의 광화문은 1968년 콘크리트로 복원하면서 당시 박정희 대통령 한글체로 바뀌었습니다. 그런데 2006년 중창하면서 임태영 글씨를 다시 내건 것입니다. 역사적 배경을 살펴볼 때 임태영의 글씨를 그대로 둘 타당성이 전혀 없습니다. 2025년 광복 80주년을 맞아서 세종대왕이 경복궁에서 창안한 훈민정음체로 광화문 현판을 바꿔달아 전세계 대한민국의 문화적 정체성을 각인시켜야 할 것입니다. 인문학 만담 나갑니다. 세종대왕께서 한글로 우유 이름을 지으신다면 뭐라고 하셨을까요? 아야 어여 오유 우유.